집게하고 가위도 좀 부탁할게요.
집게랑 가위 다 밑에 있어요.
네. 어, 밑에, 여기, 오케이. 알겠습니다.
재료 가지고 음식 만들고.
용기 한번. 이렇게.
저를 돌려드릴까요?
아니, 학생들 보라고 제가.
어차피.
예. 그렇지.
네, 음식물 쓰레기통 새로 꺼내요, 빨리.
요리를, 하기를.
음식만 새로 꺼내. 뺏긴다. 음식만 새로 꺼내. 아니요, 사십, 아, 오십오 분이요.
오십오 분인가?
오십오 분이 본조.
여기서 저울 앞에 무게 한번 찍어서 앞으로 들어오세요.
자, 앞으로 옵시다.
이렇게 들어와, 안쪽으로 들어와도 돼요. 자, 아까 제가 그 보쌈, 오늘 보쌈을 하는데 보면 살코기만 해서 따로 하나 끓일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방이 있는 삼겹살만 따로 삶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지금 무게 한번 보시겠어요? 이 점, 이천육백, 이 점 육 킬로그램. 그리고 삶았을 때 얘가 얼마나 수축이 되는지 이제 요걸 먼저 좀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재료를 준비를 해왔어요, 미리. 뭐 들어갔냐면 여기 기본적으로 된장, 그 다음에 커피가루, 그 다음에 저기 생강 한쪽, 그 다음에 맛술이랑 그 다음에 소주, 그 다음에 후추, 요런 식으로 간하고 제일 중요한 게 하나 들어갔어요. 뭘까요? 보쌈인데.
배.
뭘까?
김치.
연화사비. 어, 보쌈할 때 연화사비를 처음 들어보죠. 여, 보통 이제 월계수잎이나 이런 것들 넣어서 잡내를 잡는데, 이 연화사비가 들어가면은 고기 약간 식감도 부드러워지고 특히 잡내를 확 잡아요. 예, 요즘에 연화사비를 고기에 좀 많이 뿌려 먹는 좀 대세거든요. 그래서 여기 연화사비가 한 육 킬로그램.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양파. 자, 양파.
자, 자, 이게 들어가고, 자, 그리고 이제 고기, 이제 고기는 이제 충분히 잠길 정도 넣어주는 거예요. 어, 이거 잘라야 되는데. 어, 어, 물이 너무 많은데?
넘치겠다.
좀 넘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충분히 잠기게 넣고, 자, 이제 지방이 있는 걸 했고, 자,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어, 어? 살코기가 다 어디 갔지?
일 점 오, 이 킬로그램, 이 점 삼, 삼백 그램 더 해야겠네. 이 점 육오.
자, 근데 여기서 저기 굽는 걸 한번 할 건데, 얘를 딴 데다가, 뒤에다, 뒤에다가 해서, 지금부터 이걸 저기 살코기가 좀 더 빨리 익어요.
뒤에. 뒤에.
살고, 살코기는 한 오십 분 정도? 그 다음에 끓, 끓는 시점에서, 그리고 저기 지방이 있는 걸 약 육십 분에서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여기, 그리고 이쪽도 켤게요. 자, 지금부터 이제 이 남는 시간 동안 뭘 할 거냐면, 간단하게 혹시 저 라텍스 장갑 있을까요?
라텍스 장갑 밑에. 죄송해요. 제가 통쳤어요.
자, 먼저 아, 고기를 썰어야겠지? 진짜. 어? 잠깐 그만 꺼주세요. 우리가 몇 명이죠? 한 삼십 명? 사십팔 명? 한 점씩은 맛은 봐야 되니까.
그거 오십이 줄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오십이 줄. 자, 먼저 고기를 자, 이건 진짜 세상에 어떤 소리보다 제일 좋은 소리죠, 그죠?
네.
그러니까 보통은 고기를 구울 때 여기서 소금을 치는데 여기서 치는 게 아니에요.
자, 이미 육즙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면 육즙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앞뒤를 빠르게 익혀줘서 육즙을 가둬야 돼요. 이 상태에서 아직 밑간을 안 해요. 밑간을 언제 하냐면 야채, 저는 야채로 좀 삶으려거든요. 야채를 삶으면서. 그래서 이거 완전히 타게 익히지 말고 어차피 또 볶을 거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천천히 썰어 나갑니다.
아, 대파만 조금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대파만 조금, 대파를 좀 제가 적게 갖고 와서.